여러분, 바나나 좋아하시죠? 아침에 가볍게 챙겨 먹기 좋고 소화도 잘 되고 달달해서 힘이 나는 과일. 많은 분들이 바나나를 완벽한 아침 식사 대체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바나나를 잘못 먹으면, 특히 아침마다 습관처럼 드시면 혈당이 무너지고 장기적으로는 당뇨와 합병증 위험까지 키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65세 김순자 씨는 은퇴 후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바나나 한두 개를 챙겨 먹었습니다. 빵이나 밥보다는 낫겠지. 과일은 무조건 건강에 좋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김순자 씨는 이상하게 아침마다 피곤하고 졸리다는 걸 느꼈습니다. 혈당 검사를 해보니 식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았다가 몇 시간 뒤 급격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른바 혈당 롤러코스터가 생긴 겁니다. 바나나는 GI 지수가 높아 아침에 공복으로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라면 위험합니다. 경기도 분당의 58세 직장인 이도영 씨. 바쁜 출근길 늘 바나나 두 개와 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때웠습니다. 간단하고 든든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점심 전 항상 손발이 떨리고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내려가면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대전의 62세 장미숙 씨는 다이어트를 위해 아침을 바나나로만 해결했습니다. 칼로리가 낮고 배도 차고 살도 빠지겠지. 이런 생각으로 몇 달을 이어갔습니다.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체중은 크게 줄지 않았고 오히려 오후에 폭식이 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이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단순당 위주의 식사는 포만감이 금방 사라지고 혈당 변동성을 키워 오히려 체중 조절에 실패하게 만듭니다. 70대 초반의 최병수 씨는 고혈압과 당뇨약을 복용 중이었습니다. 아침 약과 함께 바나나를 먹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어지럼증과 두통이 심해졌습니다. 혈압이 갑자기 떨어진 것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이 혈압약 효과와 겹쳐서 저혈압 증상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먹는 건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혈압약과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당과 혈압이 동시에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공복 아침마다 바나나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그 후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것은 뇌에도 혈관에도 부담을 줍니다. 특히 중장년층과 시니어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자, 실제 사례를 통해 바나나가 아침마다 건강을 해치는 이유를 확인했습니다. 김순자 씨는 아침 바나나로 혈당 롤러코스터를 경험했습니다. 이도영 씨는 아침 바나나 커피 조합으로 저혈당 증상을 겪었습니다. 장미숙 씨는 다이어트 바나나 식단으로 오히려 혈당이 무너졌습니다. 최병수 씨는 약과 바나나를 함께 먹어 저혈압 증상을 겪었습니다. 결론은 단 하나? 바나나는 무조건 건강식이 아닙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매일 먹는 습관은 혈당을 무너뜨리고 당뇨와 합병증 위험을 키우는 잘못된 선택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왜 바나나가 아침마다 혈당을 무너뜨리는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GI 지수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GI는 당지수라고 불리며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GI가 55 이하라면 저 GI 음식, 56에서 69는 중간 GI 음식, 70 이상은 고 GI 음식입니다. 바나나는 잘 익은 정도에 따라 GI 지수가 달라집니다. 덜 익은 바나나는 50에서 55 정도, 잘 익어 노랗게 된 바나나는 60에서 70까지 올라갑니다. 즉, 아침 공복에 잘 익은 바나나를 먹으면 밥 한 공기와 비슷한 수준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는 혈당 조절 호르몬인 인슐린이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급격히 올라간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 잠시 후 오히려 혈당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입니다. 아침은 밤새 공복 상태로 지내다가 처음 음식을 섭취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단순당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합니다. 미국 당뇨협회 ADA 자료에 따르면 공복 상태에서 바나나와 같은 고당도 과일을 먹은 경우 혈당이 30분 이내에 2배 이상 상승했다가 2시간 내에 급격히 떨어지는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이 현상은 건강한 사람에게도 피로감, 집중력 저하를 만들지만 당뇨 전단계나 당뇨 환자에게는 혈관 손상과 합병증 위험을 키웁니다.
바나나는 포도당, 과당, 자당이 고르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당은 소화 과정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곧바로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특히 잘 익은 바나나는 전분이 대부분 당으로 바뀌어 혈당을 더 빨리 올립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잘 익은 바나나를 공복에 섭취했을 때 혈당 상승 곡선이 급격히 올라가고 2시간 이내 급격히 떨어져 저혈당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인슐린에 대한 세포의 반응이 둔해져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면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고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고당도 과일을 매일 섭취한 사람은 섭취하지 않은 사람보다 인슐린 저항성이 발달할 위험이 1.5배 높았다고 합니다. 당뇨 환자에게 바나나는 양날의 검입니다. 칼륨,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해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당뇨학회 자료에 따르면 당뇨 환자가 아침에 바나나 2개를 먹었을 때 혈당이 2시간 후 평균 180mg/데시리터 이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는 합병증 위험 기준인 140mg/데시리터를 훨씬 초과한 수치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락내리락하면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까지 커집니다. WHO 보고서에서도 단순당 위주의 식습관은 심뇌혈관 질환과 당뇨성 치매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경고했습니다. 즉, 아침마다 바나나를 습관처럼 먹는 것은 당뇨뿐 아니라 심장, 뇌까지 위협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혼자 먹는 것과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서는 바나나를 단독으로 먹었을 때와 요구르트, 달걀과 함께 먹었을 때의 혈당 반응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단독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떨어진 반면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먹었을 때는 혈당 상승폭이 줄어들었습니다. 즉, 바나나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아침 공복에 단독으로 먹는 것이 문제라는 점이 확인된 것입니다.
바나나는 좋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습관처럼 공복에 바나나만 먹는 것은 혈당을 무너뜨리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혈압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바나나는 GI 지수가 높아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공복 아침에 먹으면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이 생깁니다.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당뇨병 위험이 커집니다. 혈당 변동은 혈관 손상, 심혈관 질환, 치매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단독 섭취보다 단백질 지방과 함께 먹어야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 바나나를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요? 그리고 당뇨, 고혈압, 치매까지 예방하려면 어떤 생활 루틴을 지켜야 할까요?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공복 아침은 피하세요. 밤새 비어있던 위에 당이 많은 바나나가 들어가면 혈당이 순식간에 오릅니다. 둘째, 간식 시간에 드세요. 아침 식사를 든든히 하고 두세 시간 뒤 간식으로 바나나 한 개는 괜찮습니다. 셋째, 운동 전후로 적당히 드세요. 운동 전 바나나는 빠른 에너지원이 되고 운동 후에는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단, 이때도 한 개 이하로 적당히만 드셔야 합니다. 바나나를 단독으로 먹으면 위험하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 반응이 달라집니다. 요구르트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 지방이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삶은 달걀과 함께 먹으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혈당 변동을 줄입니다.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와 지방이 흡수를 늦춰줍니다. 오트밀에 넣어 복합 탄수화물과 함께 먹으면 안정적입니다. 즉, 바나나는 단독보다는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와 함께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루 바나나 섭취 적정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는 하루 1개 정도, 당뇨와 고혈압 환자는 일주일에 3개에서 4개 이내, 어린이 청소년은 활동량이 많으면 하루 1개 가능. 중요한 건 매일 아침 공복에 2개씩 같은 습관은 절대 피해야 한다는 겁니다. 바나나를 아침마다 드시고 싶다면 아래처럼 균형 잡힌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잡곡밥 반 공기, 달걀 1개, 채소 반찬, 바나나 반 개. 그릭 요거트, 견과류, 블루베리, 바나나 슬라이스. 통곡물 토스트, 아보카도, 삶은 달걀, 바나나 반 개.
이렇게 다른 음식과 조합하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마다 바나나를 드시는 이유가 간편해서라면 이런 대안도 있습니다. 삶은 달걀, 토마토, 두부구이, 채소, 무가당 요거트, 견과류, 고구마 작은 것 한 개. 이런 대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음식만 바꿔도 좋지만 생활 습관까지 함께 관리해야 혈당은 안정됩니다. 아침을 거르고 바나나로 때우면 혈당이 출렁입니다. 꼭 밥, 단백질, 채소를 포함한 식사를 하세요. 매일 30분 걷기만 해도 혈당은 훨씬 안정됩니다. 하루 1.5리터 이상 물을 마시면 혈액이 묽어지고 혈당 조절이 쉽습니다. 밤늦게 먹고 아침에 피곤하면 혈당 조절 호르몬이 깨집니다. 일정한 수면 루틴을 유지하세요. 70살 윤정자 씨는 매일 아침 바나나 2개를 먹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증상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아침은 밥과 반찬으로 챙기고 오전 간식으로 바나나 반 개만 먹었습니다. 그 결과 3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68세 박영호 씨는 다이어트 때문에 아침을 바나나로만 먹었습니다. 하지만 오후 폭식과 혈당 불안정이 계속됐습니다. 이후 바나나를 요거트와 함께 간식으로 바꾸자 체중도 줄고 혈당도 좋아졌습니다. 바나나는 좋은 과일이지만 사용법이 잘못되면 독이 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단독으로 먹는 습관은 혈당을 무너뜨리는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간식으로 혹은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다면 바나나는 여전히 훌륭한 과일입니다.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여러분, 아침마다 무심코 먹던 바나나, 이제는 어떻게 먹을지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와 합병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나나를 올바르게 드셔보세요. 당신의 혈관과 뇌가 달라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시니어를 위한 건강정보에 강한 채널, 함께 건강을 지켜가는 시간. 오늘도 생활정보 플러스였습니다.